공식들이나 또 이, 그런 것들이 시각화된 것들을 보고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고 있습니다. 되게 뭐 비웃고 계신데? <laughs> 안녕하세요. 별마당 도서관 열린아트공모전 수상자 김정환입니다. 출퇴근 시간이 딱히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일어난 시간에 작업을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밤이나 새벽에 작업을 더 많이 하게 되고요. 작업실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은 저희 작품의 필름을 움직이는 모터를 위한 모터 드라이버 회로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일주일에 두 번 이 대학 강의를 나가고 있고요. 한 곳은 이제 조소과 가르치고 있고 한쪽은 영상 매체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로 아침 여섯 시까지 작업을 하고 점심때 배고파서 깨고 그런 식으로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 타고난 <laughs> 체질이 올빼미에 맞습니다. 제 친한 후배 작업실을 갔는데 이전 공모전에 참여했던 트로피라고 해야 될까요? 저도 저걸 갖고 싶다. 또 그 친구도 빨리 공모를 내보라고 하더라고요. 대상 탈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요. 그래서 전화가 왔는데 사실 굉장히 심드렁하게 전화를 받았어요. 그럼 우선 협상 대상자가 몇 명 되나요? 그랬더니 한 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휴, 감사합니다. 그러고 이제 인사를 드렸죠. 마지막 남은 한 네 개의 후보를 가지고 <laughs> 지금 무엇을 주문할지 고민 중입니다. 아마 예측 불가능한 굉장히 다채로운 빛을 막 뿜어내는 그런 작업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조립한 이 모듈을 정상 동작하는지 일단 움직임을 테스트하고 있고요. 좀 제일 걱정이 되는 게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모터 힘이 너무 세면은 필름을 뿌기거나 또 찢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어떤 힘을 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힘 조절, 전류량 이런 것들을 좀 조절을 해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그 수학에 굉장히 많이 고무되고 영감을 받고 있고요. 공식들이나 또 이 그런 것들이 시각화된 것들을 보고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고 있습니다. 되게 뭐 비웃고 계신데 <laughs> 주로 제가 관심 있는 거는 어떤 회전에 관련된 공식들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고요. 지금 박월 작가님 소개해 드릴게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박원 작가고요.
지금 이렇게 모터 모듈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점심 먹고 작업 이어서 하려고 식사하러 왔습니다. 요즘 머리를 이렇게 하면서 뭔가 되게 네, 이제 식사하고 나서 오후 업무를 시작해 보려고 하고요.
뭐 징크스 같은 것도 있으세요?
어, 이제 해결됐네 혹은 다 됐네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어, 뭔가를 긍정하는, 안심하는 어떤 표현을 입 밖으로 꺼내면은 바로 뭔가가 분량이 나와요. 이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영국에서 전시할 때 백발 할아버지 막 하루 종일 계신 거 감동이지 않았어요? 이 낯선 땅까지 와서 고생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그렇게 뭐 관객분들의 반응을 가서 보시는 편인가요?
어, 저는 엄청 많이 봐요.
음.
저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발생할 수 있는 변수들을 체크하기 위한 것도 있는데, 그러면서 계속 하루 종일 지켜봅니다. 관객들이 어떻게 소통하고 있는지. 전동공구 같은 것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작업하다 보면 아무래도 손이나 팔, 다리 이런 데 많이 다치게 되죠. 아주 오래전에는 높은 데 올라가는 걸 좀 무서워했어요. 필요에 의해서 제가 이제 높이 설치가 되는 작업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점점 좀 익숙해지더라고요. 다람쥐처럼 요새는 이제 <laughs> 올라가서. 예, 이제 작업실에서 할 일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고요. 코엑스로 이동해서 이제 설치 작업 이제 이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럼 별마당에서 뵙겠습니다. 예, 이제 본격적인 현장 작업을 위해서 별마당 도서관에 도착했고요. 설치 현장을 한번 같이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제가 시간에 대해서 가진 어떤 상상, 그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시도가 될 것 같고요. 어, 한 바퀴 크게 회전해서 다시 과거의 기억들을 떠올리거나 어떤 과거의 지식들도 다시 만나게 되고, 이런 과정에서 또 어떤 반복과 중첩이 일어나고 뚜렷한 어떤 회전의 감각, 이런 것들을 다른 관객들도 제 작품의 어떤 회전을 통해서 바라보게 되는, 그게 제 목표일 것 같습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굉장히 다채로운 색깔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시간대에 따라서 해의 위치나 저녁이나 아침이나 이럴 때마다 굉장히 다른 빛깔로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기분이 들 것 같고요. 뭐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했을까 생각도 들고 아마 잘 이겨냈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보세요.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작품을 통해서 이제 탐구하고 또 늘 관심을 가져오던 것은 어떤 기억, 그다음에 어떤 중첩, 반복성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도서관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떠올리게 되실 때 제 작품의 어떤 이미지도 도서관을 나타내는 어떤 이미지 안에 잘 중첩돼서 같이 떠올려질 수 있다면 굉장히 기쁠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제 작품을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 작업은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또 내일 이어서 작품 진행 하려고 합니다. 작품 완료 후에 뵙겠습니다.